그리고 지금 또 10월 13일로 주도주 색깔인 여러분들 이 종목도 한번 IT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 LG이노텍, 코리아써키트, 이거 칩셋미디어 TV, 이거 주도주 라인들입니다. 근데 주도주 라인들은 바닥에서 이미 또 더블까지 간 종목이 눌림목이에요. 이게 10월 13일 기준으로 코스피 200 우량 종목 중에 올라간 명단이에요. LG이노텍이 1등, 한전기술, DB하이텍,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근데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뭐예요? 이런 종목들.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이 그림을 100% 넘어간 거 있고 60%와 100% 사이에 있고 38과 60%대 있고 제로에서 30%도 못 간 종목이 있고, 이 IT를 다 뿌려보면 여기에 쫙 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장주 그래프 보세요. LG이노텍, 삼성전자가 8만전자 돌파하기 전까지는 얘는 먼저 갔어요. 그러니까 121선까지 눌렀다 갈지 30만원 지지하고 갈지, 이것도 3개월 박스 삼성전자 움직이지 않는 한. 그러면 LG이노텍 트레이딩은 뭐예요? 30만원, 31만원 한 번 사고 27, 8만원 오면 두 번째 사는 거예요. 점 맞출 생각하지 마세요. 나눠서 사서 갖다 예를 들어서 27, 8만원까지 와요. 그럼 35만원부터 때리는 거예요. 근데 30만원 지지해요. 직전 고점 돌파 시도할 때 때리는 거예요. 이것도 3개월씩 전략입니다. 코리아 서키트 요번에 25,000원, 27,000원 하신 분 고점 어디에요? 33,000원. 그럼 3만원과 33,000원에 때리는 겁니다. 다 때리는 거 아니에요. 50%만. 나는 코리아 서키트, 나는 DBI 칩셋미디어 갖고 있어요. 칩셋미디어 21,000원, 22,000원 샀는데 더 흘러내렸어요. 그냥 냅두라고 그랬습니다. 120선. 오히려 18,000원 깨면 추가 매수하든지 아니면 있는 거 기다렸다가 언제 또 27,000원대 오면 반 때릴 겁니다. DB하이텍 65,000원, 85,000원에 중심값 75,000원. 85,000원 돌파하면 반 때릴 겁니다. 근데 그 시기가 언젠데? 몰라요. 3개월 중에 어느 날. 이런 호흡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드시 못 가도 77,000원을 뚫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승전 삼성전자 갖고 보겠습니다. 이 그림 갖고. 그런데 얘네들이 파생판 갖고 옵션 매매 뒷꼬리 흔들기 하려고 76,000원과 73,000원을 3개월 동안 왔다 갔다 하면 저거 안 가요.
그럼 3개월 후에 간다고. 그러니까 기승전 삼성전자가 이 N자형이 나와야 돼요. 이거를 3, 4, 5, 3, 4, 5 금리 확정되고 그 다음에 불확성 다 제거되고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가장 속상한 것들이 있어요. 얘는 그래도 갔어요. 한번 챙기고 다시 샀는데 이놈의 후발주들 서울반도체, 그 다음에 KH바텍, SNS텍, BH 이런 종목들, 뭐 SFA 반도체 이런 것들, 서울반도체도 다음 후발 이거 실적이 요새 이제 어마무시하게 좋아집니다. 근데 주성엔지니어링보다 못해요. 얘는 2만원 정도 돌파하면 대응하려고 그랬는데 이번에 17,000원밖에 안 갔다가 다시 저점 깨요. 요거 14,000원대 사신 분은 냅둬요. 그리고 17,000원, 18,000원 오면 일단 또 리스크 관리하실 분들은 반 정도 팔았다 샀다 하고, 나는 2만 원 올 때까지 대응하네 그러면 그냥 수먼제 모드로 가세요. 그것도 삼성전자가 치고 나가야 되고 1, 4분기, 2, 4분기 실적 확인해야 됩니다. 비슷한 종목 폴더폰의 KH바텍, 얘도 3만원 목표거든요. 근데 27,000원대 오면 반 때릴래요. SNS텍 이거는 수학 공식 같아요. 전에 31,000원대 사서 37,000, 8,000원대만 오면 파는 거 여러 번 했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에는 그 저점도 2,000원 더 깨요. 27,000, 8,000원. 그러면 얘는 저 122선이 얼마죠? 33,000원입니다. 요번에는 시장 에너지가 너무 작기 때문에 33,000원과 35,000원 사이에 오면 반 때려버릴래요. 37,000원 오면 다 때려버릴래요. 이것도 3개월 전략입니다. 각각 종목의 타이밍, 거래량, 에너지 갖고 판단하자고요. BH 18,000원, 23,000원입니다. 얘도 그냥 옆으로 보면 23,000원 상단, 18,000원 하단. 그럼 그 진폭이 얼마 되죠? 5,000원. 그럼 반은 얼마예요? 2,500원이니까 2만원과 21,000원, 122선이라. 그러니까 진폭이 작아요. 아주 징글징글합니다. 지금장. 그래서 이러한 순환 감각으로만 대응하겠습니다. 그리고 희림 판 거는 희림 파신 분 동아지질, 특수건설 중에 하나 선택. 그리고 여러분들 물타기 전략은 뭡니까? 여러분들 개별 세력가치 종목이나 우량 종목도 제가 38년 경험에 의해서 물타기는 저는 이게 going concern이 가능하고 뭔가 기업이 미래지도가 확실하면 저는 이렇게 물탑니다. 로직입니다. 곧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배열에 막 상승하는 거 추천 잘 안 합니다. 고점에서 38에서 50% 빠지면 1차 매수. 거기서 또다시 30, 50 빠지면 2차. 3차까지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 시장에 38을 경험하면 요 첫 번째 매수했는데 바로 가는 게 있고, 두 번째까지 사는데 바로 가는 게 있고, 세 번까지 경험도 있어요. 근데 세 번까지 빠지면 이건 왕창 삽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지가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제가 이 물타기와 불타기라는 창업 교과서 책에 이것도 이 로직을 여기다 그려드렸어요. 물타기는 이런 조건으로 합니다. 심지어는 이 조건이면 여러분들 그 포스코를 최고점에 70만 원에 샀어도 평잔 만들어서 먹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로직은. 즉 이 70만 원대 포스코 옛날 워렌 버핏 산다고 꼭 광부시켰던 거예요. 이게 10만 원대까지 빠졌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포스코가요. 그러니까 저한테 굉장히 그 오래 들고 계신 포스코 얼마짜리 갖고 오신 분도 계셨냐면 저 10만 원 단 아주 끔찍할 때 45만 원, 50만 원대 물린 거 갖고 오신 분 계셨어요. 제가 더 사든지 못 가도 40만 원은 올 테니까 주무세요라고 했어요. 진짜 40만 원 왔습니다. 그때 이제 조절한 거죠. 손절보다 조절할 수 있는 위치에 조절하시는 게, 포스코라는 기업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심지어는 포스코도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여러분들 개별 종목들 지금 45도 각도로 하락하는 종목들 상승 파동 올 때 대응하세요. 그럼 그 사이에는 뭐하냐? 저같이 200, 300 갖고 옵션 공부하세요. 제가 요번에는 자료책을 하나 만들어 갖고 한 3월 중순이나 4월 달에 나갈 겁니다. 그 1년간 판세 읽는 법 따로 강의할 수가 없어 갖고 여러분들한테 그 책과 자료를, 저는 주식 물리면 그냥 냅둡니다. 그리고 더 살 수 있는 부캐를 하는데 저 부캐는 제자 교육이거나 증권사에서 위탁 교육이 와요. 그럼 그 강연하거나 뭐 일반 대중 강연 아닙니다. 요새 그 7명 파생 전문가, 이 여러분들한테 파생 이거 하게 된 계기가 7명 정도 선물을 100개 정도 운영하는 그 소형, 중소형 증권사가 있습니다. 걔네들 펀드 매니저 교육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전략 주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들도 그거 똑같이 미국 시장 빠졌는데 밑에 깔아 넣어라. 그리고 367.5와 368.5가 대반등 목표다. 370은 꿈 깨자. 그래서 벌써 한 게임 끝내드린 겁니다. 이제 두 번째 게임은 이제 367.5를 깨면 안 돼요. 그거는 2시까지의 전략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DLENC 갖고 계세요. GS건설 갖고 계세요. 현대건설 갖고 계세요. 주무세요. 금년은 DLENC는 15만원, 현대건설은 6만원. 그때 오면 대응해 드릴게요. 저는 2025년까지 갖고 가도 좋습니다. 2025년. 앞으로 3년 남았습니다. 건설주는 3년간 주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런 호흡으로 갑니다. 왜? 앞으로 이제부터 땅 파고 흙 파고 도로 놓고 집 짓고 난리 칠 것 같거든요. 어떤 정부가 들어가든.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서 선도주가 스스로 나타나는 거예요. 희림, IS동서, 이제 건설 건자재 금년 앞으로 1년부터 2022년부터 2025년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들 못 견디게 다 털린 게 대박 날 겁니다. 마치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일진머티리얼스 우리가 3, 4년 전에 씨젠, 매립지노에서 해드렸듯이 여러분들 다 털리게 만든 게 지네들 이제 수소 관련된 거, 건설 SOC 관련된 거, 요새 펀드들 만들잖아요. 제가 가장 냄새가 나는 게 타이거 캐디 혁신 펀드, 한국경제에서 만든 거. 나는 그게 제일 수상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한 추세, 그게 다 수소 ETF라든지 거기에 포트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자료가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 시장 빠졌습니다. 제가 미국 시장은 아침에 깨파락할 때만 기여할 거다. 그리고 파생 기준으로 이 그림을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은 200개 평균값의 그림입니다. 모르시는 분도 여러분들 이거를 계속 추적을 해 주십시오. 제가 3월 10일 날 만기인데 최고 목표를 385 정도 잡고 있습니다. 385 아침에 설명한 겁니다. 385는 종합주가지수로 2850입니다. 금년 3월이나 6월 중에 일단 상단의 최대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일단 그 정도는 봅니다.
삼성전자 77,000원까지 8만전자 돌파하면 더 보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삼성전자 8만전자 돌파하는 끌개가 안 보여요. 이재용 부회장이 부자 뜰 때 갈 것 같아요. 회장님 될 때. 그러면 4월 말 상속세 어떻게 내나? 그 다음에 다음 정부와 그 법률 리스크 타협 받는지, 다음 정부도 이재용 부회장 그 법률 리스크 키워갖고 뜯어먹는지 그거 보겠습니다. 그거 확인하는데 4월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홍콩이나 싱가포르나 이런 있는 알고리즘 헤지펀드들은 우리나라 시장 갖고 삼성전자 500원 1000원 갖고 장난 놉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매일매일 눈 뜬 장님같이 멍 때리고 있어야 돼요. 내 거 언제 오나. 같은 섹터 내에서도요. 1개월 만에 오면 얼마나 행운이에요. 어떤 거는 금년 말에 올 것도 있을 겁니다. 내년에 올 것도 있고. 거래대금이 이 모양 이 꼴인데 그 사이에 우리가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훈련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제 같은 기똥찬, 어제 같은 변동성은 제가 10년 만에 처음 보는 변동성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 걸로 만든 분은 준비된 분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세요. 매일매일 엔솔, 삼성전자 X축 Y축 놓고 이 삼각형 그려봐요. 이 삼각형 그려본다는 얘기가 이게 무슨 뜻인지 인식이 돼야 돼요. 그리고 삼성전자, LG 에너지 솔루션 S축 Y축에 놓고 그려봐요. 여러분들 이게 그려본다는 얘기가 여러분들 실전에서 매매 감각을 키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것도 로직 그리세요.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대반등 에너지가 어느 정도 나올까? 시장한테 물어보는데 사이즈별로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시가상위 종목 1등부터 30등은 21% 기대도 하지 마세요. 삼성전자 8만전자 가야 가능합니다. 7에서 14% 에너지예요. 그리고 좀 중소형 단위 30에서 50%는 여러 번 나올 겁니다. 희림은 더블 났어요. 근데 더블 났는데 몇 개월 걸렸는지 아십니까? 4, 5개월 걸렸어요. 그러니까 처음은 30에서 50에서 걸리고 다음이 61에서 걸리고 그 다음에 100에서 걸릴 겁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체크하면서 로직을 만들어 갖고 실전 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가상위 종목은, 그래서 오죽하면 카카오는 요거는 10만 원을 저항으로 잡겠습니까? 3개월 동안.
10만원이 저항이 되나 지지가 되나 1, 4분기 실적 나올 때까지. 그럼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완전히 급락시킨 것들, 3분의 1 토막시킨 것들, 반토막시킨 것들은 뒤풀이. 그래서 참고로 121선과 21선의 갭이 너무 넓죠. 카카오만 보더라도 121선이 11만 5천원, 21선은 8만원입니다. 얘가 좁아져야 돼요. 이격이 좁아져야 돼요. 이거 좁아지는데 3개월 걸려요. 좁아진다는 의미는 여러분들 이런 그래프가 돼야 돼요. 이번에 급등 종목들, 그 아시아나항공 보세요. 이제 역배열이 정배열되면서 좁아졌어요. 아시아나항공 보세요. 20일과 120일이 어때요? 좁아졌죠? 좁아졌어요. 아직까지 정배열은 아닙니다. 20일이 120일 위로 가야 돼요. 지금 급등한 종목들은 히림 같은 거 한번 보세요. 언제 좁아졌어요? 언제 좁아졌습니까? 작년도 10월에서 11월 달에 좁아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역배열이 정배열돼서 치고 나간 겁니다. 근데 대충 몇 개월 걸렸어요? 저기 작년도 10월 달 대비해서는 11월, 12월, 1월, 2월, 4, 5개월 걸렸습니다. 역배열이 정배열 되는데 각각 종목마다 20일과 120일의 위치, 고가 저가의 위치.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 얼마만큼 기다려야 되고 어떤 에너지 나오는지 판단 안 된다면 물어보세요. 제가 그 종목 오후장에 체크해 드릴게요. 어떤 종목 오후장에 체크해 드릴까요? 그 종목을 샘플링을 뭐 3개나 5개에서 오후장에 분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어떤 종목을 체크해 드릴까요? 이게 시간의 감각과 중심이 어떻게 되고 모멘텀은 뭐가 나와야 되고 이런 것들 등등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브리핑을 오후장에 해드리죠. <laughs> 다 파생만 하시나? 질문. 레이요, 레이? 레이는 또 뭐야? 레이. 그럼 레이 하나. 엘컴텍, 엘컴텍 2개. 현대 엘리베이터, 동운 아나텍, 포스코 ICT. 예, 여기까지 5개. 일진다이아. 예, 오케이. 요거는 2시에 샘플링 해갖고 그림까지 그리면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점심식사 잘 하시고요. 2시에 뵙죠.